우리 애기 나왔네.
우리 애기 나왔네.
<laughs> 나왔네.
애기 나왔네. 우리 큰 애기 나온다.
우리 애기.
<laughs> 어?
아니, 여기 바람 불어서 괜찮아.
아니야. 옷 안 가리고 오셨네.
아직 안 갈아입고 대기 시간이 좀 남아서 시간.
음. 음.
여기는 처음이죠?
네, 맞아요.
이쪽에 못 있게 하더라고.
여기 분위기 어때요?
좀 조용.
조용해.
저기
어? 아니. 여기 대기실은 어- 몇 명 있어요?
저는 혼자 대기실.
오.
혼자 있다고?
이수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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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연.
해보, 해볼까요?
해볼까요?
네.
해볼까요?
시, 시,
시, 시, 시작.
시작.
미소천사 이수연. 아니야.
이수연, 이수연, 이수연.
트롯 천재 이수연.
이수연,
이수연.
감성천재 이수연.
두 번 한다며.
아니, 그러니까 이수연을 두 번 한다고 제 차.
그러니까 세 번 하셨잖아.
아, 그 어떻게
두 번, 두 번.
우리 연습한 거 완전 다 깡됐어.
세 번. 어, 우리가 따라서 하고.
자, 다시 한다. 시, 시, 시작. 미소천사 이수연.
이수연, 이수연,
감성천재 이수연.
이수연, 이수연,
국민손녀 이수연.
이수연, 이수연.
이거 재미없다. 이거 재미없다.
재미없어?
너무 길다.
마지막에 공주님
어, 차라리 이수연 한 번만 해주든가.
그 영상을 봤는데 연습하시는 영상 저번에
그러니까. 앞에 것만 하고
연습하는 거 봤어요.
아, 참 공주님, 저기 우리 미래스타 감기 좀 빨리 나으세요 한마디 해주셔.
아, 감기 걸리셨구나.
어.
미래스타님 제발 아유, 건- 감기 빨리 나으시고 건강하세요.
세상에 세상에 뭐라고 올렸냐면 우리 공주님이 그 말 한마디 해주면
아니 멘트를 시켜놓고. <laughs> 그러니까 다시.
미래스타님 어, 감기 빨리 빨리 나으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준호님도.
준호님 어떤?
준호님도 감기.
아, 준호님은 컨디션 좋대요.
괜찮. 준호님도 감기 너무 조심하시고 컨디션 파이팅.
어, 미래스타님이 막 거기다 올린 거야. 우리 공주님이 내가 감기 걸렸는데 나으라고 한마디만 해주면 내가 낫지 않을까요?
아.
막
공주님한테 피해 줄까봐 지금 못 오고 계셨거든.
그래서 못 마스크도 음. 써도 안 될 것 같다고 그래서 못 왔어.
음.
근데 얼마나 그 착하고 애기 같은가 봐봐. 거기다 그렇게 썼더라고. 너무 웃겨가지고.
아, 맞아요.
어, 그래 꼭 말해줘야겠다 생각했어.
몇 시간?
몇 시간 있었냐고요? 나는 열한 시에 왔고.
어, 열두 시 아니었어요?
어, 아까는 조금 덥더만.
그렇죠.
차가 너무 밀리더라고요.
참고로 우리 일산 살아요.
네, 저 한 시간 반.
아, 아, 알아요, 알아요.
<laughs>
그 일산.
집 앞이야?
그래서 오늘 좀 차가
어.
어, 지금 그러면 더
밀렸나 봐.
예,
오시는
그죠?
예, 자주 오셔야 돼.
예. 그래서 뭐지, 트롯 챔피는
이제 시작했으니까.
자주 오면 좋죠.
뭐지?
몇 시부터?
<laughs>
그죠?
아홉 시, 아, 첫
어.
새로운 또 프로그램인가?
순서인데요. 아홉 시 그 전 출연자 엔딩까지 인사 다 드리고 나와야
다, 다 같이 나와.
다 같이?
여기는 그래요.
된대서.
음.
아, 그럼 우리 여기 줄, 줄지어서 서 있을게요.
예. 네, 예, 감사합니다.
좀 어디 다른 데 다녀오세요.
이따 퇴근 시간에 오시는 분들도 있을
그럴게요.
제가 또 이렇게 올라가면 또 못
거야.
아,
그러니까.
내려오니까.
아,
아이고, 속소리 난다.
<laughs>
저는 일단 가야 돼. 부스 찾으러 가야 돼.
어, 진짜 부스 감사합니다.
우리 어제 봤어요? 매니저님 공주님 그 영상통화 저기 준 누구지 걔?
박민호, 박민호.
그게
아,
민호 통화.
어디가 어디가 그게
민호군이랑, 아, 그냥 친구.
그게 갑자기 전화 온 거예요?
친구.
아니면 다
갑자기.
다, 다, 다. 어, 진짜로 갑자기 온
갑자기
예, 예.
거예요?
아, 진짜로 갑자기?
어.
진짜 공부하고 있었네?
저희도 그러면 제가 미리 스케줄을 올렸을 텐데.
아,
어.
미리
그랬구나.
오.
예습을 해놓는 게 편해서.
어.
야, 짱 맛있다.
그러면, 그러면 지율이라고 했으면은 되게 기분이 나빠서. <laughs>
아, 아니에요.
아, 지율이, 지율이도 친구인데 뭐 저기 다 작가님이 다 이렇게 짜놓은 거지 뭘.
에.
그지? 그지 맞지?
그런 것
어.
<laughs>
같아.
그럼 우리, 우리 공주님이 최고인데.
그래, 그런 것 같아요.
맞아. 우리 공주님이
맞아.
아니야.
최고야.
최고야.
예쁘지요. 착하지요.
황민호를 대체할 수 있는 가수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너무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하지요.
그래야지, 어?
맞아요.
나도 누구?
어디 뭐 진짜 어디다 내놔도 손색이
그래야지. <laughs>
진짜요.
없지.
이렇게 바라봐 주시니까 수연이가 더 빛나는 것 같아요.
그럼.
아니야, 유튜버도 보면 이수연이 말 잘하는
너무 감사해요.
근데
어?
어,
개똥벌레야.
준오빠 저번에 카톡이
진짜.
너무 착해.
왔거든요. 영상 통화를 하고 예습하는 거 혹시 내가 영, 영상 통화에서 갑자기 핀 거냐고.
너무 말을 잘해. 네.
좀
제가
음,
컸죠?
근데 전 진짜 하고 있었거든요.
맞아요. 좀 컸어요.
음,
소나무는 맨날 그거 저기 뭐야 그거 유튜브 다
왜냐면 오늘같이 이제 평일날 스케줄이 있으면 빠져야
음,
진짜 선택을
되니까
음,
잘했다고 그러는 공주 선택을
안
아,
잘했다고.
따라가지고
아, 당연하지,
음.
준호가
당연하지.
어, 우리
아,
선택을 잘.
우리 공주한테 오늘 너무 선택을 잘했다.
이게 봐, 공주님하고 안 놀고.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알았어.
알았어, 공주님.
어.
아니.
<laughs> 근데 올라가셔야 되잖아.
음.
맞아. 이제 가는데 어디 이제 조금 쉬시다가 오실 거다, 그쵸?
그렇죠. 방청.
어, 가서 밥 좀 먹고.
방청.
이제 다들 저녁 드시고 우리는 방청 들어갈 거고
저녁 드시고 방청 들어가고.
아, 방청.
들어가서 연락이 응원할게요.
들어가서 응원해야지.
어, 방청 신청이
그래,
아.
되셨어요? 아, 뭐야.
매니저님 그래도 거, 거기다가 얼음을 좀
우린 네 명 들어가요.
어,
넣어서
우리 둘이랑
네.
엄마 아버지 먹고.
감사합니다. 네.
찐사랑님하고
예, 돼요.
그래서 오늘은 마, 마시라도 좀 드시라고 엄마 아버지.
천사연님이 아마 들어가시나 안 들어가시나 잘 모르겠는데 일단 네 명으로 알고 있어요.
최고야, 최고.
천사장님.
아니야, 아니에요. 다 감사하죠.
아니야, 아니야.
엔젤님도 감사하고 상현님도
아니 맨날 아니야.
첫 번째.
힘내고.
감사하고.
아이, 뭔 소리야.
어.
다,
아유
네.
다 감사하지.
그래도 마음이
네.
우리 들어가서 응원해야지.
맞아요. 답이 되는.
그렇지. 아이고 이뻐.
감사합니다.
옷이, 옷이 시원해 보인다.
할배님 감사해요.
아, 케이스 바꿨네.
네?
폰 케이스 바꿨네.
저번에부터.
아, 그래?
<laughs>
<laughs> 공주님 얼굴 보느라고.
아,
쉬고 계세요.
손을 많이 주고 나왔어서
네.
너무 너무
<laughs> 아마도
음.
고생하셨어요.
모르셨을 거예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음.
토요일 날 봐야지.
아유,
그러니까
네, 토요일 청도에서 비 오는데.
그래요.
한대요.
오후에는 안 온대.
오후에는 안 오기로 했어요.
어, 어, 다행이다.
합의했어.
알겠습니다.
네 시부터 비 그치기로 합의했어요.
어.
네, 청도에서 봬요.
아니 막 아니 막 비 온다고 엄청 걱정인데 우리가
화이팅!
어, 기상청하고 합의했어.
기- 무조건 기도한다고 했어. 무조건 기도해.
기상청하고 하나님하고.
어, 기도 하나님이 비 안 오게 해달라고.
어,
날씨 요정에게.
그러게 날씨 요정돼야지.
아, 진짜. <laughs>
어, 날씨 요정.
날씨 요정.
그러니까요, 청도에서 아, 좀 더 퇴근길 할 때 뵐게요.
네.
퇴근길 할 때
나중에
그래요.
뵐게요.
봬요.
잘하고 오늘 노래 잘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
오늘
어디 가서
화이팅.
무대 씹어 드시기를.
쉬고 계세요.
어, 어디 가서 쉬고 계세요.
어?
<laughs> 어디 가서
알았어요.
쉬시고 계세요.
알겠어. 네.
저기 이거 생방송으로 나오는 거야?
네. 화이팅!
아니지? 생방. 생방이야?
아, 생방이야 이거.